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꽁's패밀리의 꽁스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그 TP 옮기기 어마어마한 거를 가지고 왔거든요. 전에는 이제 그 TP 옮기는데 살짝 어렵기도 했고 불편하기도 했고 시간도 많이 걸렸었습니다. 근데 이번 TP 옮기기는 상당히 상당히 시간도 절약이 되고 그리고 빠르게 옮기실 수가 있어요. 5분 컷 가능하고 최대 한 20분 컷 정도? 이렇게 잡으시면 되거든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부계정 많이 만드셨죠? TP 많이 모으셨나? 이번에 싹 다 옮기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설명 들어갈게요. 제가 영상을 준비했어요. 영상을 준비했는데 먼저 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적시장을 들어갑니다. 이적시장을 들어가서 일단 69부터 찾으면 되는데 69대는 제가 지금 계속 봤는데 없었어. 그러니까 한 67을 한번 볼게요. 자, 67을 보고 이렇게 두 개 정도 클릭해 줍니다. 왜냐면은 어쨌든 두 개씩 이제 클릭해 줘요. 이유는 필요 없고, 요런 거 지금 4장 있죠? 4장 누군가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런 게 타겟이에요. 자, 삼진에 보면은, 이거 바로 보이네요. 예? 여러분, 바로 보이네요. 자, 요런 걸 사가지고, 예? 요런 걸 사가지고, 삼진 띄워갖고 파는 겁니다. 내가 그냥 지금 다이렉트로 보여드릴게. 자, 구매. 눌렀죠? 어이씨, 바로 떴네? 여러분들 이거 빨리 보는 사람 임자입니다. 응? 와, 대박. 아, 이거 뭐야. 최하 가격에 올려버렸네. 어쨌든 이거 빨리 사야 됩니다. 빨리 사고, 자, 샀죠? 샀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거 방송각을 제대로 보여주는데요. 한 방에 나오네. 자, 삼진을 띄워야 됩니다. 아까 이거였나? 이거였죠? 36만 7천원짜리. 방송각 제대로 나오는데요.
저 이거 의도된 거 아닙니다. <laughs> 그냥 한 방에 나왔어요. 빨리 뛰어야 돼, 근데. 왜냐면 저 최하 가격이 놓칠 수도 있어. 떴죠? 자, 삼진 됐습니다. 빠르게 가셔서, 자, 봅시다. 165만원 순식간에 옮기는 겁니다. 자, 최하 가격 비었죠? 예? 비었죠? 아직 눈치 못 채고 있습니다. 최하 가격. 그죠? 자, 확인 들어갑니다. 제 거 최하가 바로 땡겼죠? 예? 이겁니다. 예? 이거예요, 이거. 이해하셨나요? 와, 오늘 그냥 방송 제대로 보여드리네. 자, 제가 미리 준비해놓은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도 67일 검색을 합니다. 어? 67일 검색을 하고, 자, 이승우 보이죠? 비싼 거? 요런 거는 그냥 과감히 검색도 하지 말고 패스하세요. 일단 사기도 힘들 뿐더러 사는데도 이제 시간이 걸리고 파는데도 예측 하시면서 예전 9버전 때는 이런 걸 사셔야 됐지만 신버전 때는 이런 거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 너무 많이 걸려요. 이해하셨죠? 이런 거는 제끼시고, 자, 이런 싸구려 너무 만 얼마짜리는 의미가 없어. 옮기는 게 <laughs> 너무 의미가 없어요. 이 69,000원짜리도 괜찮아요. 삼진 정도면 41만원이야. 이게 누구는 100TP가 넘어갈 수도 있고, 누구는 몇십만 TP를 옮겨야 되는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요런 것도 상관없어요. 자, 지금 요거 최하가격 비었죠? 최하가격 비었습니다. 자, 7개나 돼요. 7개, 19개, 19개를 옮기면은 돈이 얼마인 줄 알아요? 40만원짜리 10개만 옮겨도 400만원이에요. 400만 TP를 한 방에 옮길 수도 있어요. 이거 하나로. 이해하셨나요? 요거 하나로 400만 TP 이상을 순식간에 옮길 수가 있어요. 그걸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제가 200만 TP가 부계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빠르게 어떻게 했냐, 이렇게 사갖고, 예? 삼진을 다 띄었습니다. 하나씩 올리기 시작했어요. 자, 몇 개나 올렸냐? 7개를 무려 올려놨습니다. 47은 21, 47에 28, 28. 280만원이 순식간에 TP가 옮겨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씩. 제가 예, 핸드폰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걸로 지금 계속 TP 찾아가지고 지금 사고 있는 거예요. 자, 야, 오늘 여러분들 그 방송각 제대로 보여드리네. 진짜 무슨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 요거는 여러분들 뭐 다들 이해하셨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지금 TP 옮기는 거 지금 보이죠? 쫙쫙 옮겨지는 거. 에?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쉽게 쉽게 부계정에 TP 옮기셔가지고 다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프라임 아이콘 이제 껌이에요. 내가 부계정 많이 만들어 놓으라고 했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부계정을 많이 만들어 놓으라고 한 겁니다. 에? 요즘에 TP 수급도 잘 됩니다. 여러분, 저 사랑스럽지 않나요? 에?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좋아요, 구독, 예? 좀 진짜 그래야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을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 방송 때는 매니저 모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죠. 그것도 제가 최대한 빠르게 찍어갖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